잠언 20장, 아니 30장 21절에서 23절이요. 30장 21절에서 23절 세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오늘 설교 제목은 무질서한 혼돈은 죄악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무질서한 혼돈은 죄악입니다. 이 아침에 잠언 30장 21절로부터 23절 이 말씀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질서가 세워지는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30장, 자, 아굴의 잠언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현충일입니다. 빨간 날이죠. <laughs> 새벽 예배를 <laughs> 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나요, 제가? 죄송합니다. 우리 아침 예배는 빨간 날은 다 쉽니다. 참고로 내일 가스펠 프로젝트도 쉽니다. 저녁 때. 우리 산지교회는 빨간 날은 일단 기본적으로 쉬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우리 아굴의 잠언 중에 세상에 뿌려진 죄악의 씨앗에 관한 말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크게 네 묶음으로 나누어서 보고 있었는데 오늘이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묶음입니다. 어제는 이제 성적 문란에 대한 말씀이었죠. 오늘은 질서의 파괴에 관한 말씀입니다. 21절 볼게요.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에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자, 여기서 진동시키며로 번역된 단어는 지진과 같은 거예요. 지진으로 인해서 요동하는 것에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지진으로 땅이 갈라지고 인간이 세운 건물과 문명이 그 땅 속으로 가라앉는 것과 같습니다. 또 견딜 수 없게는 지탱할 수 없다는 의미죠. 즉 세상을 지탱하는 기초, 이 땅과 같은 기초가 있어야 되는데 이 기초가 무너지면, 지진과 같이 땅이 무너져 버리는 그 기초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흔들리고 혼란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창조 당시의 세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혼돈, 공허, 흑암은 모두 죄악만 존재하는 세상을 보여주는 것이죠. 먼저 흑암 가운데 빛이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죠. 질서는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누시고 땅과 바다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그 질서, 나누어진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제 채우시죠. 그 채우심으로 이제 공허를 채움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의 선을 나타내시는 것이 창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창조의 역사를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만물에 남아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특히 인간 세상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란 그 죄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것이에요. 아니, 여전히 남아있다는 개념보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창조하신 그곳에 죄가 스며들어와 인간을 타락시킴으로 그 질서를 흐트러뜨리고 다시 혼돈과 흑암과 공허를 향하여 가려고 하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다시 선으로 바꾸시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 일을 하나님이 홀로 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렇게 성경 말씀을 주시는 까닭은 뭐라고요? 오늘 특히 잠언 말씀은 뭐라고요? 왕을 교육하는 거라고 했어요. 왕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심은 왕으로 보내신 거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성경 말씀을 익혀서 하나님의 그 창조 역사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에 뿌려지는 그 죄악인 무질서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선을 드러내었던 이 세상에 뿌려진 그 죄악, 다시 그 무질서, 그 혼돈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말씀을 주신 까닭은 이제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는 그 창조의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시길 원한다라는 것이에요. 22절, 23절에서 이제 잠언은 세상의 기본 질서를 어지럽히는 네 가지 유형의 죄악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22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이거 첫 번째죠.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이게 두 번째죠. 23절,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이게 세 번째고요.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이게 네 번째. 이렇게 해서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종이 임금된 것, 정치적 무질서입니다. 이를 성경이 종이 임금된 것으로 지금 표현하는 것이에요. 정치적 무질서. 이 말씀은 낮은 지위의 사람이 높은 지위에 올라서서는 안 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 말씀은 자격 없는 사람이 통치자가 되는 것을 풍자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자격 없는 왕으로 인하여 나라가 혼란에 빠지는 경우를 우리는 자주 발견하게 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매국노처럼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이 오히려 고관대작이 되어 부귀영화를 누리고, 도저히 대통령 자격이 없는 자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좌에 앉아 군림하고, 특히 부정부패로 얼룩진 자들이 금배지를 달고 지도자 행세를 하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아예 포기했죠. <laughs> 국민들이. 아이고 원래 그러려니 하고서 이제 포기를 하죠.
그것을 영적으로 보면, 그 정치적 혼돈, 그것을 영적으로 보면 인간이 참 왕이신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인간이 교만하여 하나님처럼 되려고 할 때 세상은 혼돈에 빠지는 것입니다. 종이 임금이 된 것이에요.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는 것은요. 그 죄의 그 본질이 인간 세상에 투영되는 것입니다. 그 정치적 혼란, 정치적 무질서가. 자, 두 번째는 이제 경제적 무질서입니다. 22절 후단이죠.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련한 자, 미련한 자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잠언에서 계속 보아서 잘 알듯이 지식이 적은 자가 아닌 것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IQ가 낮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대적하여 정의롭고 올바른 삶의 길을 따르지 않는 자들을 미련한 자라고 지칭한다는 것이에요. 자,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사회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정직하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정당한 재물을 쌓는다. 그것이 옳은 거예요. 그래야 경제적으로 사회가 안정되죠. 근데 그렇게 정직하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정당한 재물을 쌓는다라는 사회 구성원의 공통된 인식이 현실로 드러나야 경제적으로 안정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게 기대 가능해야 되는 것이에요. 열심히 일하면 그래도 잘 살 수 있구나라는 게 기대 가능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전체 사회 공동체 구성원들이 일치하는, 공감하는 의견이기 때문이죠. 근데 만일 거짓을 일삼고 악한 행실로 타인을 갈취하는 자가 오히려 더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풍족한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이 일반화된다면 오히려 이제 그 사회의 경제적 질서는 혼돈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미련한 것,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이제 사람의 방향성, 세상의 방향성은 바뀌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 또한 영적으로 보면 모든 피조물의 참된 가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리에서 창조하신 목적에 따라 존재하는 것이에요. 이게 피조물의 가치예요. 하나님이 놓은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에 따라 존재하는 것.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께서 위임하여 피조세계를 다스릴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이 이 물질 세계를 만드셨다고요. 그리고 물질 세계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있어야 할 가치에 따라 그 목적에 따라 존재하도록 하는 그 일을 영이신 하나님이 영과 육을 가진 인간에게 그것을 시키신 거라고요. 위임한 거라고.
사람이 정직하고 성실해야 하는 까닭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기 때문이라고요. 우리가 착해서 정직하고 우리가 인격적으로 뛰어나서 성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는 존재가 사람이기 때문인 것이에요. 사람의 존재 가치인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통해서 창조 사역을 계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가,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가 배가 부르게 되는 것이 일반화된다면 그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원리가 파괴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요. 한마디로 불로소득은 죄란 것입니다. 23절, 세 번째, 네 번째죠. 미움받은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자, 세 번째로 가정의 무질서입니다. 가정의 무질서. 첫 번째 뭐였죠? 정치적 무질서. 두 번째 경제적 무질서. 세 번째 가정의 무질서입니다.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갸웃하죠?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 그래서 미움받는 여자로 번역된 단어는 증오스러운 여자, 억세고 싸우기를 잘하는 여자, 도덕적 허물이 있는 여자 등 그런 여러 가지 의미로 이해가 되고 있어요. 즉 이것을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성경에서 대표적 인물 여자 딱 떠오르면 되는 것입니다. 이세벨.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증오스러운 여자, 막 증오를 바라고 또 억세고 싸우기 좋아하고 도덕적으로 허물이 있는 여자, 이세벨입니다. 자신은 물론 가정과 또 한 나라까지 망치는 여인이죠. 자, 본문은 이처럼 가정을 이룰 자격이나 인성을 갖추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해서 자신은 물론 배우자와 식구 모두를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에요. 꼭 여자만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요새 우리나라의 국가적인 문제로 가장 크게 떠오르는 이슈는 아마 출산율 저하일 것이에요. 출산율이 작년에는 0.72명이었다고 해요. 2012년도인가에 2020년도인가 1점대 밑으로 내려가고 나서 급격도로 떨어져서 그 속도가 아주 급속해서 작년에 0.72명, 올해는 지금 0.6명까지 내려왔다고 해요. 어떤 사람은 한국의 이런 상황이 세계 유례가 없대요. 역시 우리나라 뭐든지 세계 최고예요. <laughs> 우리가 뭘 하면 1등을 해요 항상. 이게 전쟁보다 더 큰 재앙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전쟁 때도 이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출산율 저하뿐만이 아니라 정말 문제는 혼인율이 급속도로 떨어지는 것이 문제의 근본 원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혼인율이 떨어지는 것일까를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지만 결혼, 출산, 이 자녀 양육에 대한 교육을 찾아보기 힘들어지면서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남자와 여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질서를 가르치는 일을 멈춘 것이 원인인 것 같아요. 함께 어울리기 위한 그 희생과 역할을 가르치기보다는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질서를 허물고 자유라는 이름으로 개인주의가 만연하게 된 것이에요. 건강한 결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키우는 일을 소홀히 하고 성공주의만 강조하는 세상에서 이 사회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서의 가정은 해체될 수밖에 없어진 거라고요. 사람들이 가정 자체를 꾸미는 실력이 없어졌다니까요. 질서가 지켜지려면 학습이 필요한데 질서 자체가 일단 중요하지 않게 되었고 학습도 없으니까 가정을 이룰 자격이 있는 사람이 사라져가는 것이고, 가정을 이룰 자격이 사라져가니까 가정 질서는 혼돈에 빠지고 가정 자체가 붕괴되는 것입니다. 이걸 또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혼돈은 허물을 낳아요. 창세기 1장 2절에서 혼돈은 허무, 허무는 흑암, 이게 다 이어지는 거잖아요. 혼돈은 허물을 낳아요. 허무는 흑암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생명이 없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참된 생명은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서 생겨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서 생겨나는 것이 생명이에요. 자, 가정 질서의 혼돈은 허무로 이어지고 생명을 끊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출산율이 저하되는 것이에요. 생명의 하나님, 그 생명이 잉태될 수 있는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이 시대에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보고 있는 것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공동체의 무질서입니다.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라고 지금 묘사하고 있죠. 그래서 이은으로 번역된 단어는 차지하다, 빼앗다라는 의미예요. 즉 여종이 여주인의 자리를 빼앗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로 드는 것이에요. 그것을 예로 들면서 이제 공동체에서 지켜져야 할 각자의 위치가 혼돈에 빠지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것이에요. 여종이 여주인의 자리를 뺏는 그 모습을 통해서 공동체에서의 각자의 지위, 위치가 혼돈에 빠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에 대하여 지켜져야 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언급하였어요. 우리는 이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서 무언가 가슴에서 치밀어 오르고, 아, 뭔가 이제 이 시대에는 이제 이런 게 아닌데 라는 반감이 드는 경우가 있다면 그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려는 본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아니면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대적하라는 사단의 씨앗이 뿌려지는 마음이라고. 아, 이 시대에는 이 말씀은 안 맞는데. 성도 여러분, 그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아요? 이 시대에는 성경 말씀이 아, 이렇게 해석되면 안 되고, 이 시대에는 뭐 이렇게 해석돼야 되고, 아, 그때 2000년 전 시대니까 그렇게 한 것이고 이 시대엔 그게 아니고. 물론 어떤 비본질적인 부분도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자가 머리에 써라. 그럼 그 의미에 대해서는 2000년 전에 정말 머리에 써야 되는 거지만 지금은 그 머리에 쓴다는 것에 대한 그 의미가 실천돼야 되는 건 마찬가지죠. 그 머리에 쓰지 않더라도. 즉 말씀의 본질은 변하지 않지만 머리에 쓰는 그 행위에 대한 의미는 살아있지만 그 행위는 안 한다는 것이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성경 말씀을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해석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이에요. 반대로 시대가 어떻게든지 간에 성경 말씀에 삶을 맞추려고 하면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바울 서신 그 성경 말씀에서 여자가 머리에 쓰는 것이 그게 더 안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제가 돌 맞을 수도 있는데, 아니 솔직히 제가 뭐 아주 정말 극보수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전하게 사는 건 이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안전한 거예요. 사실 이 성경 말씀대로 못 사니까 이것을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가면서 사는 거죠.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 안 먹는 게 안전하긴 해요. 그게 건강에 좋다는 거 아니에요. 먹지 말라는 음식은 사실 건강에 별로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 현대 과학에서 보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시대 변화에 맞춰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시대가 어떻든지 간에 성경 말씀에 삶을 맞추는 것이 오히려 안전하다는 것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그 시대 사조에 맞춰서 성경을 자기 입맛대로 해석해서 입맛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이 삶에 적용을 시켜서 무엇이 남았나 말이에요. 시대 사조에 맞춰서 남은 게 뭐예요? 바로 그 자유주의 신학이잖아요. 자유주의 신학이 무엇을 가져왔나요? 혼돈을 가져왔잖아요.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혼돈. 그것이 세상을 요동케 하는 것이고 그것이 세상을 멸망으로 달려가게 하는 것이라고요.
성경 말씀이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성경 말씀에 내 삶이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라고요. 전 딸이 셋 있지만 딸이 결혼한다 할 때 반드시 그 에베소서 말씀을 읽어줄 거예요. 여성 인권을 이야기하지 않을 거라고요. 남편을 섬겨라. 그 말씀대로 행하라. 네 마음이 어떻든지 간에 일단 행하라. 오히려 남편이 사랑하는 것도 남편 몫이고, 그게 안전하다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에 맞다는 것이에요. 그런 가정이 안 깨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로 만드는 세상이 바로 혼돈의 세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에서의 무질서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 세상에, 특히 인간 사회의 공동체를 세울 때 질서로서의 원칙을 주었는데 이것을 자기의 유익한 대로 해석하고, 상전도 마찬가지죠. 상전도 제대로 읽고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였어요. 상전도 잘못한 것이죠. 남편도 잘못한 것이고 부인도 잘못한 것이고. 왜냐하면 그 말씀 그대로를 안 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기 식대로 해석하는 것은 그것은 혼돈과 흑암입니다. 오늘 네 가지를 보았습니다. 부디 정치, 경제, 가정, 그리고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져서 정말 혼돈이 아닌 하나님의 질서로 날마다 무엇이 창조된다고요? 생명이 창조되는 거예요. 정말 생명이 창조되는 일이 대한민국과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계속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